제품을 세척합니다. 열원으로 물기를 완전 건조시켜줍니다. 불로 건조시켜주는 게 좋습니다. 건성유를 얇게 도포해줍니다. 부시랩은 시즈닝 작업 시 원진방앗간에 들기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고루고루 꼼꼼히 발라줍니다. 뒷면도 발라줍니다. 가스불이나 캠핑용 토치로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. 뒷면도 구워줍니다. 한 김 식혀줍니다. 반복 작업입니다. 다시 기름을 도포해줍니다. 구울수록 점점 톤이 짙은 갈색으로 변합니다. 몇 회 반복하면 검정색이 되는데 이때가 사용하기 제일 좋습니다. 작업 후 올리브유나 제빵용 이형제 등 굳지 않는 기름을 발라주시고 보관해주시면 됩니다. 사용 시 기름을 닦아내고 사용합니다. 사용하시다 보면 점점 편해집니다.